자, 원점을 지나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가 있는데 원점을 지나나 봐 얘들아. 원점을. 니네 가조건 정도는 알아들어야지 얘들아. 이거 무슨 조건이니 이거? 이거 무슨 조건이야 얘들아? 자, 펜 들어 얘들아. 지금 못 알아들으면 이걸 알 수 있게 봐야 될 거 아니야. 공교롭게도 얘들아 어제 예비 고1 초졸이야 초졸. 예비 고1 반에서도 내가 우함수, 기함수, 주기함수, 대칭함수 수업을 했거든. 걔네 수학 상하 이제 선행하고 있어서 수학 상하에서도 필요한 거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모르면 진짜 개쪽팔리지 않겠니?
X는 2에서
X는 2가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대칭축. 그러니까 2에 대해서 얘들아 4차 함수가 대칭입니다 라는 말이 되는 거야. 이거 괜찮아 얘들아? 자, 만약에 몰랐으면 적어놓고 얘들아 좀 이따 카톡 하는 게 좋을걸? 이건 쪽팔린 거니까. 카톡하면 내가 어제 수업했던 예비고일 강의를 보내줄 테니까 깊게 반성하면서 좀 잘 들을 수 있도록 해. 좀 간단하게 어제 설명한 게 있으니까. 자, 1에서 얘들아 극소값을 갖는다. 그래서 너희가 극대값 구해라 뭐 이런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이게 봐봐. 그냥 이 문제만 풀고 싶은 게 아니야. 다양하게 얘들아 내가 지금 풀고 싶은 거거든 이런 문제들을. 최고차항이 1이야. 그럼 x 4승으로 시작할 건데 ax 3승에 얘들아 bx 제곱에 cx에다가 그 다음에 너희가 원점을 지나니까 얘들아 d라고 쓰진 않을 거야. 0 넣었을 때 몇 나와야 되니까? 0 나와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일단 내가 너희한테 이렇게 세팅하면 너희는 문제풀이 들을 때 별로 어려워하지 않는단 말이야. 왜? F부터 세팅했으니까. 지금 첫 번째 풀이를 하고 있는 중이야. 근데 2에 대해서 얘들아 대칭이래. 얘들아 이걸 갖다가 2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ABC 어떤 조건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 굳이 구하려면 너희는 얘들아 F에다가 진짜 2 더하기 X 한번 넣어보고 F에다가 2-X 여기다 2 더하기 X랑 2 빼기 X를 넣어서 다 똑같다 막 이런 식으로 얘들아 풀게 되면 가능하기는 해. 굉장히 찐따 같은 풀이가 되겠지. 별로 좋은 풀이가 아니지. 이거 풀어보면 얘들아 너희가 A랑 C 값이 얘들아 0이 나오게 될 거란 말이야. 풀어보게 되면. 그러니까 너희가 단점을 좀 봐줬으면 좋겠어. 내가 얘들아 F를 내림차순으로 세팅을 했을 때 너희는 이 대칭성을 얘가 갖는다라는 걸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너희는 아 그래서 좋은 선택이 아니구나. 이건 너희 녹화에도 들어가 있어야지 돼. 알겠니 얘들아? 별로 좋은 선택을 한 게 아닌 거야 우리가. 그래서 F다 이렇게 세팅 안 해야 되겠다. 아 조금 좀 그런데.
그래서 난 지금 수식풀이 하고 있는 거거든. 얘들아, x는 2에 대해서 대칭인 게 별게 아니라 니네 우함수가 누구 대칭이야? 우함수가 y축 대칭이지. y축이 다른 말로 누구 대칭이야? x는 0에 대해서 대칭 아니야? 그래서 x는 0에 대해서 대칭인 애를 오른쪽으로 몇 칸 움직여주면 돼? 두 칸 움직여주면 x는 2에 대해서 대칭이 되지 않겠니? 내 말 이해되니 얘들아? 그래서 나는 세팅 자체를 fx가 2에 대해 대칭이니까 원래 우함수였는데 원래 우함수면 내가 이렇게 세팅해도 되지 않아? 4차 함수 우함수니까 홀수 차수가 없을 거 아니야? 근데 얘를 오른쪽으로 몇 칸 평행 이동한 거야? 두 칸 평행 이동해버리면 되니까 얘를 오른쪽으로 두 칸 평행 이동해버리면 fx가 x-2의 4승이고 x가 x 빼기 2로만 바뀐다라는 거 정도는 알 거 아니야. 그럼 아까보다 훨씬 간단하지? 훨씬 간단하지 않니 얘들아 아까보다? 모르는 상수가 두 개밖에 없고. 근데 얘들아 이 함수가 원점 지나니까 0,0 지나야 돼. 0 넣어주면 0 지나야 돼서 벌써 얘들아 AB 관계식 하나가 나와. 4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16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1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맞아? 1에서 극소야. 그래서 1에서 극소니까 미분해 얘들아. f-x 미분하면 4의 x-2 3승에 2a의 x-2인데 여기다가 1 넣었을 때 0 나오는 거지. 1 넣었을 때. 그럼 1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a가 0이니까 a 값은 몇 나와 얘들아? a 값은 마이너스 2. 여기가 마이너스 2면 마8이니까 얘들아 b 값은 몇 나와? b는 마이너스 8까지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우리는 fx를 너희가 이제 x-2의 4승에 a의 x-2의 제곱에 b가 마이너스 8이니까 이런 식으로 얘들아 우리가 놔줄 수가 있어. 여기가 a가 마이너스 이렇게. 여기까지 괜찮겠니 얘들아? 여기까지. 이게 첫 번째 얘들아 내가 이제 수식 갖다 푼 건데 이 문제는 수식할 때 내림차순이 왜 비효율적인지를 보고 너희가 이제 지금 내가 파란색으로 세팅한 걸 따라해 주셔야지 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만약에 이걸 갖다가 너희가 답을 내게 되면 극대값이다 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이거 뭐 또 미분해야지 어쩌겠어 얘들아. 미분해서 4의 x-2의 3승에 4의 x 빼기 2가 이게 0 나오는 거 찾는 거니까 너희가 4로 약분하면 이거고 얘들아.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x 빼기 2로 얘들아 묶어주게 되면 이거 제곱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에서 빼니까 이렇게 돼서 얘들아 이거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 맞아? 그래서 4차 함수가 이런 꼬라지인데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니까 몇 넣었을 때가 극대야? 2 넣었을 때가 극대인 거 맞아? 그래서 너희가 여기다가 2 넣어주게 되면 몇 나오니? 2 넣어주면 마이너스 8 나오지? 그래서 극대값은 몇이다? 마이너스 8이니까 정답은 몇 나옵니다? 64가 나옵니다. 이거 괜찮니 얘들아? 요게 수식을 활용한 첫 번째 풀이가 되는 거. 아주 나쁜 풀이는 아닌데 그래프를 일부러 하나도 넣지 않았어. 수식 풀이를 내가 이야기한 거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자, 근데 조금 더 얘들아 고급스러운 풀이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자. 아니 4차 함수가 x는 2에 대해 대칭이래. 내가 검정색으로 그은 걸 x는 2다 라고 한번 놔볼게. 그리고 이 문제는 너희가 극대값 구하라고 했고 극소값도 존재하고 최고차항은 양수 1이고, 그럼 4차 함수가 극값 몇 개 갖는 4차 함수야? 3개 갖는 4차 함수인 거 맞아? 하나 가지면 극소만 가져야 되잖아. 근데 극대를 물어보진 않았을 거란 말이야. 기본적으로 이 문제는 W 형태의 4차 함수를 그릴 건데 너희가 보다시피 내가 얘들아 화면에다 뭘 써놨니? x는 2라는 대칭축을 그려놨지. 얘들아 4차 함수가 x는 2에 대해서 대칭이 되려면 반드시 2에서 극대를 가질 수밖에 없어. 이렇게. 요 보이니 얘들아? 대칭이 되려면 요 대칭축에서 무슨 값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극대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야. 아니 이게 옮겨지면 이게 설마 대칭이니? x는 2에 대해 대칭 아니고 이런 게 얘들아 대칭이 될 수가 없잖아. 대칭이 될 거면 얘들아 대칭축 위에서 뭘 가질 수밖에 없다? 극대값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그림으로 알아줘서 너희는 아 이거 극대값 구하는 거니까 a는 몇일 수밖에 없겠구나? F2일 수밖에 없겠구나. 이 정도를 너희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 거야. 이거 괜찮아 얘들아? 근데 잘 봐. 아니 1에서 극소라며 얘들아. 1에서. 그럼 여기가 1인 거 아니야? 여기가 1? 얘들아 그럼 여기가 몇이야? 여기가. 아, 대칭 이라며. 그럼 3일 수밖에 없는 거 맞아? 내 말 이해돼 얘들아? 그래서 너희는 1과 2와 3에서 극소와 극대를 갖는 그런 함수가 이제 F구나. 이런 걸 우리가 또 알 수가 있어. 여기까지 괜찮겠니 얘들아? 이것까지. 그래서 그 다음부터 얘들아 이제 풀이는 이제 봐봐. 지금 이거는 2에 대해서 얘들아 대칭이라는 걸 내가 이미 쓴 거야 지금. 만약에 그 다음에 지금부터 하는 거 잘 봐봐봐.
얘들아, 그러면 앞장에서 풀었던 거랑 좀 비슷한 건데 요 직선을 y는 k라고 내가 둘게. 그럼 k랑 1 중근이고 얘들아 3 중근 되는 거 맞아? 1 중근이랑 3 중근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너희는 fx가 최고차항은 1인데 x-1의 제곱에 x-3의 제곱에 더하기 k라고 얘들아 둘 수가 있지. 이거 괜찮아 얘들아? 1 중근이고 3 중근이라며. 그럼 이렇게 둬도 얘들아 괜찮아? F를 이렇게 둬도 괜찮아? 무슨 말인 줄 알겠니 얘들아? 근데 문제에서 얘들아 뭘 지난대? 원점을 지난다 그러지 않았어 얘들아 원점을? 그리고 니네 수식 파악할 때 잘 들어. 니네 이 식은 얘들아 f-1이 0인 걸 포함하고 있어. 어차피 미분해서 1 넣어주면 0 그냥 나올 거야. 중근 갖고 있으니까 얘들아 미분해서 3 넣어주면 몇 나올 거야? 0 나올 거야. 얘들아 대칭성을 이미 얘들아 이제 내가 고려한 수식이기 때문에 이거 미분해서 2 넣잖아. 그럼 그냥 0 나와. 그러니까 너희가 내가 K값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하지? 미분해서 1 넣어주면 0 나온다. 미분해서 2 넣어주면 0 나온다. 미분해서 3 넣어주면 0 나온다는 쓸데없는 풀이가 되는 거야. K도 없어지잖아 얘들아 미분하면. 0,0을 지난다라고 문제에서 했으니까 야 0 넣어주면 얘들아 몇이야? 여기다 0 넣어주게 되면 몇 나와? 9 더하기 K 나오지 않아? 그럼 K는 몇 나와야 돼? K가 마이너스 9가 나오게 되겠네. 그래서 K가 마이너스 9야 얘들아. K가 이거 안 지워지냐? K가 마이너스 9. 그리고 우린 얘들아 이미 몇 넣어야 극대다라는 거 알아. 2 넣어야 극대인 거 아니까 여기다 몇 넣어줘? 여기다가 그냥 2 넣어버리면 되지 않아? 여기다 2 넣어주면 몇이야? 1. 여기다가 얘들아 마이너스 1 제곱이니까 1이지. 1 빼기 9 하니까 몇 나와? 진짜로 마이너스 8 아까랑 똑같이 나와. 이렇게 얘들아 푸는 것도 그림을 좀 활용하니까 수식이 빨리빨리 나오고, 그 다음에 니네 요거 내가 y는 k라고 놓고 fx를 이렇게 세팅한 것 자체도 정말 얘들아 자연스럽게 쓸 수 있게끔 연습이 돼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거 괜찮니 얘들아? 이건 그림을 활용한 그림 후에 그 다음에 내가 수식화시키는 작업을 어떻게 수식화시켰는지 알겠니? 나 수식화시킬 때 누구를 수식화시켰어? F를 수식화시켰어. 왜? 어차피 극대값 구하려면 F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래서 당연히 얘들아 F-보다는 F 놓는 게 편하겠지. 근데 또 다른 풀이도 있어 얘들아. 니네 이 그림을 보고 나서 아까 전에 이 오른쪽 그림 보고 나서 1, 2, 3에서 극각 같지 않아 얘들아? 1, 2, 3에서. 그럼 도함수가 얘들아 어때? 1, 2, 3에서 X축을 뭐 해줘야 돼? 뚫어줘야 되는 거 맞아? 분명히 얘들아 도함수 꼬라지가 어떻게 생겨 있을 거냐 하면 이런 식으로 도함수 꼬라지가 1, 2, 3 이렇게 얘들아 생겨 있을 거란 말이지.
근데 니네 문제 읽어보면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니까 미분하면 최고차항 계수가 4인 3차가 되겠지. 그러니까 너희는 아, 이게 f-x가 4의 x-1의 x-2의 x-3 이렇게 얘들아 써도 괜찮아 얘들아. 이렇게 도함수가 이렇게 써줘도 괜찮아 얘들아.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얘는 4 앞으로 놓은 상태에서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에다가 이거 곱해주면 x의 3승에 마이너스 얘들아 3x 제곱에 그 뭐시냐 얘들아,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3x 제곱이고 얘들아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6x 제곱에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몇 x 나오니 얘들아? 또 몇 x 나오나? 마이너스 9x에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7x에 마이너스 6까지 얘들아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되는 거 맞아 도함수가? 그럼 이거 부정적분한 다음에 이거 부정적분했다 칠게 얘들아. 이거는 더하기 c가 나오지. c만 뭘로 구해? 0, 몇 지납니다. 0, 0 지납니다 라고 c값 구할 수도 있지. 이거는 뭐 계산이 비효율적이어서 한번 내가 얘들아 보여만 준 거고 너희 녹화에도 이럴 수도 있다 정도까지 하고 계산을 안 해도 돼. 알았니 얘들아? 왜냐하면 아니 이 그림을 보고서 내가 아까 F 세팅하는 것도 보여줬지만 너희가 어떤 것도 해줘야 되니까 F 다시 세팅하는 것도 봐줘야 될 거 아니야. 똑같은 그림인데도 불구하고. 왜냐면 어떨 때는 F 다시를 세팅해야 되거든. 그래서 자, 정리해볼게 얘들아. 이거 내가 처음에 수식으로만 푸는 거 너희한테 한번 보여줬어. 그 다음에 그림을 가지고서 보여줬는데 그림 풀이 몇 가지로 나뉘어? 두 가지로 나뉘지. 그림 그린 다음에 내가 F도 한번 구해봤고 F 다시도 구해보지 않았니? 니네 이번에 녹화할 때 그 내가 말한 과정 중에 하나라도 빠져있으면 다 그냥 다시야. 알았니 얘들아? 지금 적어놔야 되지 않니 얘들아? 수식으로 풀고 그림 그린 후에 F 풀이 하나, F 다시 풀이는 내가 하다가 부정적분하는 계산 전까지만 하고 말았지. 너희도 딱 거기까지만. 뭐 그거 노가다 시키고 싶은 건 아니니까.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좀 푸시고.